안녕하세요, 아가타입니다.
자, 그동안 잘 지냈어요?
네, 잘 지내고 있었어요. 작가님은
<laughs> 오늘 여기 어딘지 알아요?
요이 양양이에요.
오늘 이곳 영양에서 배울 사투리는 바로 이겁니다.
다섯 개네. 조리, 아, 조지해, 저지래하다, 드시다, 채리다, 퍼뜩, 그리고 만다꼬 다섯 가지 공부해야 되네요.
많이 열심히 맞추면은 맛있는 거 사드리, 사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 열심히 배워봐요.
어, 정말요? 어, 그럼 열심히 공부할게요. 출발!
보리쌀.
안녕하세요. 리투아니아에서 아가타라고 하는데요. 혹시 이 시장, 양양시장에서 뭐 유명해요?
영양에는 특산물이 고추,
아, 고추 유명하다고 들었는데 혹시 또 아, 산나물도 유명해요?
예, 또 산나물, 예,
아, 그러면 이 가게는 살 파는 거 보이는데 혹시 살 여기 몇 가지 종류 있는 거죠? 아니면 여기 어, 다른 다른 거예요?
예, 다 가지가 틀려.
아, 저희 제일 익숙한 거 그거 그냥 살이건데 혹시 이건 뭐예요?
가지 가지 틀려. 예. 찹쌀.
아, 찹쌀. 그럼 찹쌀 어떻게 쓰시는 거예요?
찹쌀은 밥이 찰지게 먹는 거, 찹쌀.
아, 그리고 조금 그 어두운 색깔은
예. 요거는, 요 쌀은 그냥 우리 그냥 해 먹는 밥.
네네네.
어, 그냥 요건 찰진 거고, 요건 그냥 쌀이고.
사실은 저희 사투리 배우러 왔는데요.
예.
혹시 사투리 몇 개 알려주실 수 있어요?
예.
저희 미션 있는데 첫 번째는 퍼뜩 무슨 뜻이에요?
퍼뜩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 퍼뜩 빨리?
어, 퍼뜩 해라. 우리 이거 옛날 사투리인데 요새는 아들 빨리 빨리 오라 그런 거야.
아, 그리고 하나 더 만다꼬 무슨 뜻이에요?
퍼뜩 퍼뜩 온나. <laughs>
뭐 한다고?
뭐 한다고?
아, 만다꼬 잘,
뭘 하느냐?
그게 이제 뭐 한다고?
아, 아, 뭐 한다가 하는 거예요?
뭘 하려고?
아,
우리 아들만은 뭐 하려고 이런 거 요새 그랬는데 우리는 옛날 사투리예요.
무엇 하느냐?
뭐 한다고?
어, 뭐 한다고?
아, 뭐 한다고? 그럼 뭐, 아, 뭐 하나.
너 뭐 하노? 오늘 너 뭐 하노? 이게 그거 뭐 하려고?
아, 아, 네.
그래서 예, 그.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딱 그 앉아갖고.
안녕하세요. 저 영양에서 고추 유명하다고 들었는데 여기 이렇게 고추 많은 곳으로 와서 혹시 이런 거 고추에서 왜 패, 패는 거예요?
네, 얼른 왔어. 예. 예. 고추를 꼭대기를 빼야 빻아가지고 먹을 수가 있어. 그죠?
아, 정말요?
예.
왜냐면 저희 마트에서 안 패는 것도 많이 많은데 그럼 패는 거랑 안 패는 거 어떻게 달라요?
이거 뺏는 거는 이걸 바로 빨 수가 있고 안 뺏는 건 어차피 이걸 빼야 되거든. 이거는 다 먹을 수가 없어요.
아, 네네. 아, 그럼 좀 편하게 하는 거예요?
예, 편하게.
그러면 이거 이렇게 다 하셔서 어떻게 그냥 파는 거예요? 아니면은 아, 그냥 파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파는 거예요. 응, 응. 이래가지고 바로 내가 파는 거.
아, 그렇군요.
예.
사실은 사투리 배우러 왔는데 혹시 몇 개 알려주실 수 있어요?
예, 그래요. 물어봐요.
저 이미션은 있는데 처, 저지래하다 무슨 뜻이에요?
저지레 하다는 꼬맹이들이 이런 데 와갖고 일하는데 이걸 막 어지르고, 응, 어지르고 막 이거 하고 이거 섞어놓고 막 이러는 게 저지레.
아, 그냥 이렇게 그냥 보이고. 아, 아, 체질, 그러면 체질하는 거 제대로 안 하는 거 이런 뜻이에요?
응, 그러니까 저지레는 애들이 뭐라 그러면은 장난치고 막 어지럽히는 걸 저지레 한다 그러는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뜻이다 무슨 뜻이에요?
뜨시다?
네.
뜨시다는 이제 조금만 있으면 이제 날이 이제 춥잖아.
네네.
추우면은 방에 군불을 떼가지고 방을 데우는 거.
네.
뜨시게 따뜻하게 하는 걸 뜨시다.
아, 그리고 혹시 마지막 하나 더 알려주실 수 있어요?
응, 뭐?
하나 더. 채리다. 채리, 네.
채리다. 채리는 거는 우리가 이렇게 어디 가려고 하면 단장하는 거, 옷을 입고 채리는 거.
네. 네. 아, 입는 거 채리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그걸 입는 것도 있잖아. 옷을 이제 아무 때나 입고 있다가 이제 좋은 걸 입고 멋지게 멋을 부리다, 채리다.
아, 메이크업도 하고 이런 식으로 채리다. 그럼 다 준비하다 이런.
응, 응, 준비 채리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많이 봐세요.
카타, 오늘 사투리 어땠어요?
오늘 조금 힘들었겠지만 재밌었어요.
자, 그럼 얼마나 열심히 공부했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저지래하다 무슨 뜻이었죠?
그냥 깨끗하게 말고 그냥 하는 거예요. <laughs> 막 하는 거예요.
그러면 뜨시다는?
아닌가요? 뜨시다는 두겁다요.
그다음에 채리다는?
채리다는 열심히 준비하고 옷도 예쁘게 입고 메이크업도 하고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퍼뜩!
빨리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만다꼬는?
만났고 뭐하니 이런 느낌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 정말 열심히 공부했는 것 같은데요. 제가 아까 말했죠? 맛있는 거 사드릴 테니까 빨리.
어? 정말요? 그럼 퍼뜩퍼뜩 갑시다.